요즘 드라마 뭐 보세요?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폭싹 속았수다 보셨나요? 이 드라마의 제목인 폭싹 속았수다는 제주 방언으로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제주도를 배경으로 부모 세대에게는 공감을, 자식 세대에게는 이해의 폭을 넓혀주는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깊은 감동과 따뜻한 위로를 전해줍니다. 일 화부터 사 화까지 그 감동 스토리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천구백육십 년대 제주도 바다는 사람들의 생계이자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남들과는 조금 다른 꿈을 꾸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애순입니다. 어릴 때부터 시를 쓰고 책을 읽으며 문학을 사랑한 애순. 그녀의 꿈은 서울로 올라가 대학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너무도 가혹했습니다. 어린 애순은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친가에서 작은 아버지에게 구박을 받으며 힘겹게 살아야 했습니다. 가족들은 여자가 공부해서 뭐 하냐며 그녀의 꿈을 무시했고 학교에서는 급장 반장 투표에서 이겨도 부잣집 아이에게 양보해야 한다며 그녀를 억압했습니다. 그런 애순을 끝까지 지켜주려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녀의 어머니 정광래입니다. 광래는 해녀였지만 딸만큼은 자신처럼 바다에 묶여 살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애순에게 물질을 시키지 않았죠. 어느 날 애순은 학교에서 받은 시쓰기 상을 자랑하고 싶어 물질하는 엄마가 있는 바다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광래는 바쁜 물질 속에서 딸의 꿈을 응원할 여유조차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사실 광래는 누구보다도 애순이 대학까지 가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육이오 전쟁 이후 제주에서 해녀로 악착같이 돈을 벌며 딸이 자신처럼 고된 인생을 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애순의 삶은 더욱 힘들어지기만 했습니다. 그녀가 가장 의지했던 어머니 광래가 잠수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 순간 애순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절대 물질하지 말고 남의 집 식모로 살지 말고 하고 싶은 걸 하며 살아라. 하지만 남겨진 애순에게는 집도 가족도 없었습니다. 새아버지는 다른 여자와 재혼했고 새엄마는 애순을 집에서 내쫓으려 했습니다. 대학 등록금을 준다는 약속마저 거짓이었고 애순은 이제 어디로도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그녀는 관식과 함께 부산으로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너무도 냉정했습니다. 부산에 도착해 제일 먼저 찾은 전당포에선 도망칠 때 들고 온 부모님 폐물을 팔려는 애순과 관식을 의심한 전당포 주인 때문에 팔 수도 없게 되며 돈 한 푼 없는 신세가 되었고요. 겨우 찾은 민박집은 손님들의 짐을 훔치는 곳이었고 술에 취해 엄마의 영정 사진까지 잃어버린 둘은 민박집 주인과 싸우다 경찰에 붙잡히게 됩니다. 결국 제주에서 찾아온 관식의 어머니 덕분에 겨우 돌아오지만 애순은 퇴학, 관식은 정학을 당하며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제주로 돌아온 애순은 집에서도 문전박대 당하고 아무것도 남은 게 없었습니다. 그런 애순을 끝까지 책임지려는 관식의 모습이 뭉클합니다. 애순에게 관식의 어머니 계옥은 차갑게 말합니다. 우리 관식의 앞길 막지 말고 그냥 사라져라. 자신이 관식의 짐이 된다는 생각에 애순은 결국 제주 도동리에서 돈 많은 선장 상길과 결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혼을 앞둔 어느 날 애순은 깨닫습니다. 이 선택이 잘못된 길이라는 걸, 관식이 없는 삶을 견딜 수 없다는 걸. 결국 애순은 결혼식 날 항구로 달려갑니다. 그녀는 떠나가는 배 위에 있는 관식을 보며 절박하게 외칩니다. 양관식, 어디가? 망설이던 관식은 결국 거센 파도를 향해 뛰어내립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서로를 선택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가정을 꾸리고 딸 금명을 낳으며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시집살이는 혹독했고 관식은 가족을 위해 힘든 노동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는 금명을 해녀로 만들겠다고 선언합니다. 애순은 강하게 반발하며 딸을 지키기 위해 집을 나섭니다. 관식 역시 그녀의 편에 서며 함께 독립을 감행하죠. 부모 세대가 걸어온 길을 자식 세대만큼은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애순. 그녀의 선택은 결국 옳았을까요? 이 드라마는 단순한 멜로드라마가 아닙니다. 모녀간의 애증, 시대의 억압 속에서 살아가는 여성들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 부모 세대가 살아온 삶을 깊이 있게 그려낸 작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한 여인의 삶을 따라가는 이야기, 앞으로 또 어떤 감동을 전해줄까요? 곧 공개될 이막에선 어떤 내용으로 우리에게 감동과 웃음을 줄지 기대됩니다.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